오늘은 식비 절약 시작하자마자 짜장범벅 하나 샀고요. 어제 남은 탕수육이랑 먹을 거예요. 아, 솔직히 나는 마켓컬리에 파는 이연복 셰프 짜장면을 좋아하는데 참은 거예요. 왜냐면 난 오늘부터 식비를 아껴야 하니까. 아, 근데 식비를 아낀다고 해서 뭐 짠내나는 밥을 기대했다면 당분간은 어려워요. 아, 우리 집 냉장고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저녁은 오리고기랑 샐러드 둘 다 유통기한이 오늘 내일 합니다. 소스는 유지마님 오리고기 포케 참고했고요. 근데 얘들아, 나 칼질 진짜 여전히 못하거든? 못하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래. 왜 보여주냐면 너네도 칼질 못해도 요리 해먹을 수 있다고. 그 칼로 살집 몇 번 썬다고 해도 안 죽어, 알지? 다들 요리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근데 속도 빠르게 하잖아? 너무 잘해. 여튼 소스 준비 완. 샐러드에 오리고기 살짝 데친 거랑 두부 텐더 올려줬고요. 냠냠냠냠. 근데 이 두부 텐더가 샐러드랑 진짜 잘 어울리네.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아니구먼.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딸기랑 바나나 넣고 그릭 요거트 먹었고요. 점심은 냉장고에 스팸 남은 게 있어서 김치볶음밥 만들 거고요. 아, 김치볶음밥은 초딩 때부터 만들어가지고 껌이지. 맞아요. 자랑하는 거예요. 굴소스는 안 넣어도 될 것 같고요. 조금 짜와서 계란 2개 넣었습니다. 맛있겠지요? 사이드는 새우튀김이랑 고구마 치즈 돈가스로 준비했고요. 냠냠냠냠. 깨끗. 저녁은 애호박 남은 걸로 국수 만들 건데 면이 없네. 소면 사야 되는데 없어서 세면 샀어요. 세면이 뭐야? 육수 한 알이랑 국간장 가스호 육수로 간해주고 집에 있는 야채 몽땅 넣어주면 끝입니다용. 오늘 2,800원이면 나름 알뜰하게 썼는데? 하지만 이땐 몰랐다. 내일이 주말이라는 것을. 오늘은 여수에서 친구 놀러오기로 해가지고 이불 빨래 했고요. 청소기도 돌리고 아점으로 간단히 김치볶음밥 남은 거 밥만 먹었습니다. 깨끗. 그리고 카페 가서 레몬소다랑 티라미수 먹었고요. 처음 온 카페인데 인테리어도 진짜 예쁘고 특히 여기 사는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 완전 귀여운 개냥이에요. 저녁은 고기 먹으러 왔고요. 생갈비살 먹었는데 진짜 맛있고 갈매기살도 먹었고요. 근데 구워주는 고깃집은 아니에요. 그리고 소주 마셨고요. 된장찌개 먹었고요. 밥 시키면 김이랑 양념장 주는데 맛있고요. 비빔칼국수도 새콤하고 존맛. 마지막으로 껍데기도 먹었어요. 그리고 친구가 사줬어요. 존맛. 2차는 바지락 술찜이랑 야끼소바 먹었고요. 아이스크림 뻥튀김도 먹었고요. 오늘은 술도 별로 안 마셨고요. 멋지고 행복한 하루였다. 오늘은 점심으로 중국집 시켰습니다. 근데 제가 보배반점을 자주 먹잖아요. 여기는 매장에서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배달시키면은 항상 이렇게 식거나 불어서 오더라고요. 아, 나 친구한테 여기 맛있다고 자랑해서 시킨 건데 근데 맛은 있었어요. 요것도 친구가 사줬고요. 다 먹고 친구는 여수로 돌아가고 저는 얼룩이라는 카페에 왔는데 여기 디저트가 맛있어 보여서 온 건데 와, 너무 배불러가지고 못 시켰어요. 그리고 저녁은 안 먹으려고 했는데 뭐? 판나를 간다고? 아, 그건 못 참지. 이번에 이거 스테이크 처음 시켜봤는데 고기도 부드럽고 소스가 살짝 매콤해서 더 맛있었고요. 근데 판나는 무조건 이 우삼겹 덮밥을 꼭 시켜야 돼요. 아무튼 저는 주말에는 식비 절약 못할 것 같아요. 오늘은 점심으로 된장찌개 먹을 거예요. 두부 유통기한이 오늘까지지만 반만 쓸 거고요. 냉동실에 우삼겹 있어가지고 우삼겹 넣고 된장은 이거 2스푼이랑 저는 빨간 된장찌개 좋아해서 고춧가루도 넣었어요. 요건 얼마 전에 국수 만들 때 썰어놓은 건데 된장찌개에 채 썬 애호박이 들어가는 거는 살짝 킹받지만 아, 맛은 똑같으니까 괜찮네. 짜자잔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깨꼬. 저녁은 김치볶음밥 남은 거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서 맨밥 섞었고요. 오므라이스 만들 거예요. 근데 계란이 너무 익은 것 같기는 하지만 아무튼 오므라이스 맞고요. 와, 얘들아, 오늘 드디어 돈도 안 쓰고 절약의 의미를 실천하는, 사실 아침에 맥날 먹었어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지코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코바가 뭐냐면 집에서 만든 지코바예요. 양념은 자취 요리의 신님 거 참고했고요. 소스 넣고 구우면 끝이라서 해볼만 합니다. 아, 여기에 양배추 남은 걸로 이거 치킨칩 샐러드 뭔지 알죠? 존맛인 거. 맛있겠지요? 솔직히 지코바 맛이 기억이 안 나서 비슷한지는 모르겠는데 맛있는 건 확실해요. 샐러드랑 조합이 최고입니다. 깨끗. 저녁은 장사천재 백종원에 나온 당근김밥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제가 당근을 썩 좋아하진 않지만 얇게 썬 건 먹거든요. 이제 곧 설날이라서 냉장고 비워야 돼서 두부 남은 거랑 밥 반만 섞어줬고요. 계란도 하나 붙이고 완전 건강 단백질 too much 김밥입니다. 여기에 점심에 먹고 남은 지코바랑 같이 먹어줘야 아주 밸런스가 딱 좋아요. 아, 드디어 소비 빵원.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대충 라면이랑 어제 김밥 남은 거 먹었고요. 냠냠냠냠 깨끗. 저녁은 오랜만에 멋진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마트에서 시즈닝 되어 있는 스테이크로 샀고요. 이제 미디움 레어로다가 구워주면 사실 그런 거 잘 모르겠고 적당히 구웠어요. 이거는 저번에 산 mashed potato인데 같이 올려주면 맛있겠지요. 이렇게 맛있고 멋진 음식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뭐야? 바로 술이잖아요. 오늘 마실 술은 EL 코냑 하이볼인데 일단 디자인이 너무 고급져요. 그리고 보통 위스키를 넣어서 만든 하이볼이 많은데 이건 코냑을 넣어서 만든 하이볼이래요. 이 레드 컬러 프렌치 커넥션은 코냑향에 달달한 맛이 더해져서 완전 칵테일 같고요. 이렇게 스테이크랑 같이 먹으니까 뭔가 나를 대접해주는 느낌? 아, 이 맛에 자취하거든. 후식은 초코케이크인데 여기엔 이 화이트 컬러 코냑 하이볼. 이건 실제 코냑 원액이 13% 이상 함유되어 있어서 단맛이 거의 안 느껴져요. 그래서 초코랑도 잘 맞고, 아, 곧 발렌타인데이잖아요? 이런 기념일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편의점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이야, 오늘도 멋진 하루였다. 오늘은 아침으로 요구르트랑 케이크 남은 거 먹었고요. 설날이라서 고향 내려가야 돼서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 다 정리해서 얼려놓고 점심은 오랜만에 신전떡볶이랑 어묵튀김이랑 치킨마요덮밥 먹었습니다. 다 먹고 여기는 동네에 있는 카페인데 디저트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저는 바스크 치즈케이크랑 청주레이드 먹었고요. 그리고 버스 타기 전에 어묵이랑 순대 먹었어요. 집 가면 뭐 안 먹으려고 완전 배를 풀로 채워가지고 버스 탔고요. 근데 또 집 오니까 배고파져서 김치볶음밥 먹었는데 아, 엄마 콩밥 하지 말라고! 후식으로 사과 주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빠가 산적 만든다고 해서 아침부터 마트 심부름 다녀왔고요. 저희 집은 산적에 고기랑 김치만 넣습니다. 아, 솔직히 대파 넣으면 다 빼고 먹잖아요. 근데 약속 있어서 나왔고요. 뭐야, 나 노래방 택시 처음 타봐. 점심은 친구들이랑 아웃백. 여기서 토마호크랑 투움바랑 막 엄청 많이 먹었는데 돈은 걱정 안 합니다. 모임 통장이 있거든요. 그리고 카페 가서 딸기 우유랑 케이크 먹었고요. 나는 딸기가 너무 좋아. 근데 여기 view가 진짜 개쩔어가지고 관광객들한테 완전 추천합니다. 저녁은 느글느글한 속을 달래기 위해 마라탕 먹으러 왔고요. 야야, 솔직히 지금 다들 마라탕 땡긴다 아니야? 나는 설음식 먹고 나면 꼭 마라탕이랑 라면 먹고 싶더라고. 다 먹고 노래방까지 부셔주면 오늘 하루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점심으로 언니가 가져온 새우튀김, 깻잎전, 육전 먹었고요. 냠냠냠냠. 여기에 라면도 같이 먹었어요. 저녁은 가족들이랑 고기랑 술 먹기로 했는데 엄마가 할머니 집에서 묵 가져와서 묵사발이랑 묵무침도 만들었고요. 엄마가 잡채도 했는데 웜에 뭔 잡채를 이리 많이 했대? 그리고 오빠가 사온 순대랑 아빠가 만든 산적까지 맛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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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지요.
술도 짠! 오랜만에 가족들이랑 너무 즐거웠습니다. 술 많이 마시고 흥이 나서 노래타운까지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점으로 전복죽. 아, 근데 저는 전복을 싫어해요. 냠냠냠냠. 다 먹고 친구들이랑 순천 왔어요. 카페에서 코코넛 쿠키랑 딸기 케이크랑 홍차 먹었는데 여기 딸기 생크림 케이크 진짜 존맛. 그리고 저녁은 명절에 느글거림을 씻어낼 똥집튀김이랑 닭발. 부산대 크라운 닭발 존맛인 거 알죠? 여수에도 크라운 닭발 있거든요. 여기 저의 최애 닭발집인데 차이는 신짜그리, 차차이는 유니 불닭발 되겠습니다. 그리고 친구 집 가서 주전부리랑 맥주로 마무리. 오늘은 점심으로 짜장을 만들겠습니다. 그 중국집에서 잡채밥 시키면 짜장 소스 해주는 곳 있잖아요. 아, 마침 설날에 만든 잡채도 있고 딱인 거 있죠? 아, 계란 후라이 5개. 날 집에서도 요리를 시키다니. 비밀인데 솔직히 계란 껍질 몇 개 들어갔는데 귀찮아가지고 흐린 눈 했습니다. 1, 2, 3 맛있겠지요? 깨끗. 후식으로 요구르트 먹었고요. 그리고 라면을 끓였는데 제가 먹을 건 아니고 오빠가 끓이래요. 원래 동생들은 다 이렇게 살잖아요. 방에서 오빠나 언니가 예 빨리 와봐 빨리 와봐 해서 달려가면은 불 끄라고 하고. 하지만 매번 주어진 임무에 성실히 임하는 편. 와, 너무 잘 끓였는데? 저녁은 김치찌개인데 저는 친구랑 약속이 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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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약속. 치킨 냠, 치즈볼 냠냠, 후식으로 딸기라떼 냠냠냠. 다 먹고 집 와서 소화시킬 겸 엄마랑 산책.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얘들아, 나 드디어 마라 로제 엽떡 먹었어. 뒷북이야? 아, 내 집만큼 확실히 모시겠습니다. 먼저 주먹밥은 참치랑 마요 넣고 김가루에 싹 묻혀서 만들었고요. 계란찜도 시키고, 그리고 요거 아니 보니까 콘마요에 먹으면 맛있다며? 나는 콘마요는 살짝 아쉬워서 치즈까지 따로 올렸어. 난 먹자랄이니까 맛있겠지요? 야, 이거 맛있는데? 나는 마라 엽떡은 별로였거든? 개인적으로 마라 로제 엽떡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별로 안 매우니까 오리지널로 시키는 걸 추천하고요. 야야, 다들 콘마요 말고 콘치즈 만들어서 먹어라 정말. 냠냠냠냠. 후식으로 오랜만에 티코 조지고, 저녁은 맨날 내가 친구 만나러 가서 엄마가 서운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딱 집밥 먹는 퍼포먼스 나와줘야 할 타이밍. 다 먹고 친구들이랑 약속 있어서 카페 왔고요. 1차 투썸, 2차 탕탕까지 조졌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CCA 주스 먹었고요. 점심은 중국집인데 여기 완전 맛집이에요. 일단 점심 장사만 하고요. 중국집인데 배민에 등록도 안 해놨어. 아, 그냥 완전 맛집이란 소리죠. 탕수육이랑 짜장면이랑 짬뽕밥 시켰고요. 맛있겠지요? 약간 옛날 스타일 중국집이니까 여수 사람들하고 가봐. 후식은 청포도 에이드 먹었고요. 퇴근하고 저녁은 언니가 무수연 수육에 고기국수 만들어줬어요. 짜자잔! 자취생은 절대 접할 수 없는 희귀 음식. 냠냠냠냠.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감자국 먹으러 왔어요. 감자국이 뭐냐면 이거 감자탕보다 국물이 더 맑은데 끓이면 끓일수록 더 진해져서 맛있어요. 고기도 진짜 실하고, 그리고 김치에 고기 싸 먹으면 진짜 존맛. 애들아, 너네는 감자탕 다 먹고 볶음밥 먹어, 라면 먹어? 나는 당연히 라면이랑 볶음밥까지 다 먹고 카페 왔고요. 여기는 라떼 맛집이라던데 저는 딸기 라떼 먹었어요. 저녁은 스테이크 샐러드랑 크림 파스타 먹었고요. 그리고 투썸 가서 딸기 생크림 케이크랑 이거 뭐였더라? 캐모마일? 오늘도 멋진 하루였다. 오늘은 점심으로 돼지불백이랑 참치김치찌개. 아, 역시 한식이 최고거든요. 계란말이도 기본으로 나오고요. 맛있겠지요? 전체적으로 간이 센 편이라서 저는 맛있었습니다. 퇴근하고 저녁은 가족들이랑 치킨 먹으러 왔어요. 개동치킨 아시는 분? 여기 교촌치킨이랑 약간 비슷한 맛인데 맛있습니다. 순살치킨도 먹었고요. 냠냠냠냠. 아, 당연히 생맥도 시켰지. 불금에 치맥이라니 좋아. 감튀도 먹고 쥐포도 먹고 오늘 그냥 맥주가 콸콸콸. 다 먹고 우리 가족은 팽이 지옥에 빠졌다. 아니 근데 이게 영 어렵다잉. 오늘은 점심 먹으러 왔고요. 여기 곰탕집인데 갈비탕이 존맛이에요. 이건 갈곰탕인데 저는 갈비탕이 곰탕 국물인 것보다는 이렇게 맑은 국물인 게 좋아요. 아, 김치 때깔도 돌았고요. 여기 갈비탕은 살짝 후추 맛이 강한데 하여튼 먹어보면 보면 알아요. 진짜 갈비탕 중에 제일 맛있어. 완똑. 저녁은 샤브샤브 맛있겠지요? 요새 샤브샤브집 이렇게 반 갈라가지고 말아먹어도 먹을 수 있는데 진짜 이거 너무 좋고요. 여기는 간단한 샐러드바도 있어서 근데 배불러가지고 한 접시만 먹음. 마지막은 뻥튀기 아이스크림 넣어서 마무리. 집 가는 길에 투썸 케이크 사서 아빠 생일 파티 했고요.
근데 이 케이크 맛이 별로야.
야 얘들아, 나 내일 드디어 부산으로 돌아간다. 자취생 특 집 가면 살림살이 다 훔쳐감. 오늘은 드디어 자취방으로 돌아가는 날.
야, 좋은 날 다 갔다. 이제 또 뭐 해먹고 사냐.
일단 냉장고가 텅 비어서 홈플 주문했는데 배송이 내일 온대요.
아유, 할 수 없지. 오늘까지는 외식해야겠다.
점심은 오코노미야끼 교자랑 가지덮밥, 베이컨 크림 우동 먹었고요. 근데 이거 진짜 천재 같은 조합인데? 나도 만두로 나중에 만들어봐야지. 가지덮밥은 조금 짭지만 맛있고요. 이거는 조금 느끼하지만 맛있어요. 다 먹고 오랜만에 PC방 왔는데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2시간만 하고 딸기 사서 집에 왔고요. 아 요거 소시지도 샀어요. 밥 먹어야 되는데 너무 잠와가지고 저녁은 거릅니다. 근데 또 저녁 안 먹었다고 걱정하지 말어. 나는 다 계획이 있는 사람이니까. 냠냠냠냠. 오늘은 어제 홈플러스 시킨 거 도착. 4만원어치고요. 소고기 국거리용 산 거 소분해주고 남은 건 점심으로 미역국 끓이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음악이 사라져서 지금 어리둥절하죠. 그냥 오늘따라 뭔가 영상에 담긴 소리가 잔잔해서 들려주고 싶었어요. 아 밥은 먹다 만 거 아니고 냉동실에 얼려둔 게 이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엔 요거트 sweet로 한번 사봤는데 그릭 요거트 신맛 나는 게 싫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만들어보고 나중에 후기 알려줄게요. 저녁은 쏘야. 레시피는 저기 보이는 백종원님 거 참고했고요. 건강을 위해 파프리카도 넣었어요. 근데 저는 미역국에 쏘야 먹는 거 좋아하는데 이거 군대 음식이에요? 나보고 군필이냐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소시지가 쪼잔하게 7개 들어있더라. 아 어쩐지 가격이 좀 싸더라고요. 근데 오늘 영상 되게 차분하고 포근하지 않아요? 오 이런 영상 가끔씩 나쁘지 않아. 밥도 새로 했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요리해서 먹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요리는 가끔 해야 돼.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깨끗. 오늘 하루는 나른하다. 오늘은 와 얘들아 이거 봐봐. 자취생들 마음이 편안해지는 영상. 점심은 3분 카레 먹겠습니다. 밥에 카레 붓고 전자레인지 돌려주면 끝이고 사이드는 새우튀김으로 정했습니다. 근데 뭔가 비주얼이 2% 정도 아쉬워서 계란 후라이 올리고 싶은데 아 후라이팬 설거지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근데 예전에 전자레인지로 수란 만들 수 있다고 한 게 생각나서 한번 해봤는데 이거 맞아? 아니 뭔가 좀 불결해 보이는데 여튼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깨끗. 다 먹고 반찬 내고 치과 갔다 왔고요. 왜냐면 언니가 부산에 왔거든요. 카페에서 딸기 생크림 케이크 부시고 저녁은 곱도리탕. 그거 알죠? 타지에서 친구 오면 맛집 데려가야 한다는 그 부담감. 아 다행히 맛있다고 해서 기분 좋아. 수제비 냠, 곱창 냠냠, 닭도리탕 냠냠냠. 평일이니까 맥주는 딱 한 병만 마셨고요. 후식으로 볶음밥도 먹었는데 와 계란 후라이 장인이시다. 배우고 싶네요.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그릭 요거트 완성. 근데 이거 유청 빼면 단맛도 같이 빠진대요. 에라이 딸기나 왕창 올려서 먹어야겠다. 냠냠냠냠. 점심은 순두부로 마파두부 만들었는데 그때 조금 귀찮아가지고 완전 대충 대충 만들었거든요. 그랬더니 맛없겠지요? 뭔 비주얼은 순두부찌개인데 맛도 애매해.
내일 다시 만들어 먹어야겠다.
그래도 깨끗. 저녁은 언니랑 먹어야 해서 나왔고요. 저의 필살기 판나 데려왔습니다. 우삼겹덮밥이랑 파스타 조지고 다 먹고 여기는 점포에 있는 LP바인데 과일이랑 하이볼 마셨고요. 요건 서비스로 주신 아이스크림이랑 초코. 원하는 노래도 두 곡 틀어주는데 나는 요거 신청했어. 이 노래 아는 사람. 그리고 집 가는 길에 스콘 하나 사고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아침으로 딸기 그릭 요거트랑 스콘 먹었고요. 점심은 짜파게티. 짜파게티는 양이 살짝 부족해서 사이드가 또 필수잖아요. 오늘은 군만두랑 먹겠습니다. 이거 만두피가 얇아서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집니다. 짜자잔, 맛있겠지요? 짜파게티에 무생채 올려서 냠! 만두도 반갈해서 냠냠. 아니 이거 근데 냉동만두 퀄리티가 아닌데? 새우가 이렇게 꼬리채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 역시 만두는 비비고.
깨끗. 저녁은 어제 망친 마파두부 다시 만들었고요. 자취생들아, 만두 꿀팁! 전자레인지 용기에 만두 넣고 물만 부어서 돌리면 바로 찐만두 되는 거 알지? 쪄서 먹으니까 완전 촉촉하고 담백하고 이렇게 마파두부랑 같이 먹으니까 완전 중식당에서 사 먹는 것 같아. 만두에 통새우가 들어가고 참 좋은 세상이다. 배불러서 산책까지 해주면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점심으로 두부 텐더 구웠어요. 오늘은 뭔가 건강하게 먹고 싶은 날이거든요. 맛있겠지요? 어제 만든 마파두부인데 두부조림 같죠? 또 망해가지고 당황스럽다 진짜. 냠냠냠냠 깨끗. 저 칼질 많이 늘었죠? 저녁은 오랜만에 애호박 참치덮밥인데 친구가 퇴근하고 밥 먹으러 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매운 거를 못 먹는 아주 맵찔이에요. 그래서 고춧가루를 조금만. 야, 조졌네 이거. 재빨리 수습하기 위해 된장찌개를 끓였고요. 두부도 넣고. 아, 왜 항상 나 혼자 먹을 땐 잘하다가 남 해줄 때는 이러는 거야. 내가 먹어도 조금 맵더라고요. 친구가 파김치도 나눠줬고요. 쌀과자도 줘서 먹어봤는데 오, 이거 맛있다. 오늘은 아침으로 수플레 치즈케이크. 이거 어제 친구가 가져온 건데 진짜 맛있어요. 치폴레 여기 거고요. 점심은 참치김밥. 참치에 마요네즈, 소금 한 꼬집이랑 후추 뿌려서 섞어주고 밥은 소금, 깨, 참기름으로 밑간을 해줍니다. 참치김밥에는 무조건 깻잎을 넣어야 맛있고요. 단무지 없어서 쌈무 넣었습니다. 밥을 조금만 넣어야 예쁘게 싸지더라고요. 햇반 작은 거 하나 썼어요. 여기에 어제 먹고 남은 된장찌개랑 먹으면 맛있겠지요? 요새 과식 안 하려고 하는데 지금 양 딱 좋아요. 저녁은 김똥깨라면. 얘들아, 너네는 라면 끓일 때 면부터 넣어, 스프부터 넣어? 나는 그냥 손에 잡히는 것부터 넣는데 굳이 고르자면 스프부터 넣는 것 같아. 그래야 뭐 끓는 점이 어찌고 해가지고 맛있다고 본 것 같음. 냠냠냠냠. 후식으로 딸기 그릭 요거트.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드디어 비 안 와서 외출. 점심은 필라프랑 파스타랑 스테이크 먹었는데 오, 퍼포먼스 점수 100점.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다 먹고 파묘 보러 왔어요. 요새 핫하더라고요. 연기 진짜 잘하고 저는 완전 재밌었어요. 그리고 카페 왔는데 여기는 디저트 맛집이래요. 다들 내가 딸기 케이크 먹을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틀렸습니다. 초코 휘낭시에 하나랑 플레인 베이글 하나 담고 딸기 라떼 옆에 있는 차가운 차 시켰어요. 요새 단 게 안 땡겨요. 이것도 제 거 아니고 저는 이 플레인 베이글에 크림치즈 발라서 먹었습니다. 배 안 고파서 이러고 저녁 안 먹었는데 와, 자려는데 밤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주 아주 후회했어요. 오늘은 아침으로 빵이랑 사과 주스 먹었고요. 점심은 스팸 마요. 스팸이 집에 엄청 많거든요. 먼저 계란 2개 풀어서 스크램블 에그 해주고 소스는 간장 3스푼, 물 3스푼, 설탕 2스푼 넣어서 양파 볶으면서 졸여줍니다. 얼마 전에 7만 명이 됐는데 행운의 숫자 7이라서 아주 기쁩니다. 얘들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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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얼마 전에 친구가 준 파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후식으로 쌀과자 조지고. 얘들아, 나 오늘부터 필라테스 다니거든? 아니 근데 왜 나만 이런 도둑놈 같은 양말을 신고 있는 건데? 다들 예쁜 옷 입고 완전 인스타 감성인데 나 너무 부끄러워. 저녁은 참치마요 남은 걸로 주먹밥 만들었고요. 파김치랑 스팸이랑 고구마랑 대충 먹었습니다. 내 초기 구독자들은 알겠지만 고구마랑 스팸 조합이 또 기가 막히거든요. 오늘 하루도 깨끗. 자취생들아, 내가 진짜 개쩌는 레시피 발견했거든? 바로 햄무라이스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햇반으로 오므라이스를 만들 수 있다는 거야. 먼저 햇반 바닥에 기름칠을 하고 계란 풀어서 소금 간을 해줘. 그 다음 대충 나는 집에 있는 치즈랑 스팸 볶아놓은 거 올려줬어. 마지막으로 밥을 위에 덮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와, 이게 된다고? 진짜 천재인 것 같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짜자잔, 맛있겠지요? 근데 간이 조금 심심해서 볶음밥 같은 걸로 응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깨끗. 저녁은 닭갈비 만들 거라서 닭다리살 정육에 양념 묻혀서 재워놓고 후라이팬에 야채 넣고 구워주기만 하면 끝. 저는 파랑 양파만 넣었습니다. 나 닭갈비 직접 양념해서 만들어 먹은 건 처음인데 앞으로는 그냥 사 먹으려고. 어때, 맛있어 보이지? 근데 조금 맵기도 하고 그냥 그랬어. 냠냠냠냠. 오늘은 점심으로 김치 치즈밥. 아니 근데 내가 멋있어 보이려고 뚝배기에다가 했는데 연기 때문에 영상을 그냥 조져버렸어요. 집에 있는 콘옥수수 캔 까서 밥 넣어주고 치즈로 마무리. 짜자잔. 맛있겠지요? 아, 비주얼은 일단 완벽하다. 제가 요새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 중이라서 고춧가루를 따로 안 넣었는데 아, 역시 레시피는 그대로 따라하는 게 제일 맛있다. 저녁은 탄단지가 완벽한 건강식품 햄버거. 저는 맥날에서 슈비버거를 제일 좋아하고요. 아니 근데 콜라 단품이 1,700원인 거예요. 와, 너무 비싸다 아니야? 난 알뜰하니까 편의점 가서 사야지. 근데 편의점은 1,900원. 아니 캔콜라는 원래 1,000원이 국룰 아니었냐고. 조금 속상했는데 오늘따라 햄버거에 양상추도 진짜 많이 들어있고 새우 패티가 바삭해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다시 기분 좋아져서 운동도 갔다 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고였어. 오늘은 냉장고에 있는 이 자투리 야채들을 활용해서 카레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다진 마늘에 야채를 볶아줍니다. 약간 볶음밥 같은 느낌이죠? 여기에 간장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넣고 후추추추추추추. 그리고 저는 집에 고형 카레밖에 없어서 이거 넣었는데 그냥 오뚜기 카레 이거 넣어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물 조금 넣고 졸이면 드라이 카레 완성! 파김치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지요? 냠냠냠냠 깨끗. 저녁은 새우튀김이랑 고구마 치즈 로카스 F에 구워주고 점심에 만든 카레랑 같이 먹으면 아주 든든합니다. 다 먹고 사과 주스 조지고 책 보는데 애들아, 일찌감치라는 단어 보니까 김치찌개 떠오른다. 인정?